그린하트 따려고 했는데 또 하면 따겠다고?
채팅창에 올리셨어요.
그린하트 비 따세요 빨리. 내가 했어. 한 번 더 해줘. 그린하트 비 미안해, 안 할게.
저 방금 광고.
삥 뜯으러 온. 진짜 험악하게 생겼다 진짜.
<laughs> 진짜 언밸런스하다. 약간 이렇게 보니까 진짜 어떻게 보였나 싶어요.
마스크를 좀 벗어봐.
저 솔로의 분노를 받아라. <laughs>
야야야. 야, 신발끈 묶어준대 씨.
근데 이거 머리 되게 이거 뭔가
아니 씨.
야, 분노를 받아라. <laughs> 야, 분노를 받아라. <laughs> 이제 분노의 분노를 받을 차례인가? 기업 세컨, 기업 세컨. <laughs> 저 도망갔다.
뭐해 뭐해.
이 새끼 어디 갔어?
이거 그거다, 이거. 용개형. <laughs> 용개형이다, 용개형. 내가 입찰한 토름 중에 상위 입찰하지 마라. <laughs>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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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. 아, 왜 그래?
분노의 분노를 받아라.
아, 진짜 흑곰이다 진짜.
<laughs>
진짜 곰이다.
아, 배 아파 진짜. 깨야.
반드시 잡는다.
반드시 잡는데. 저 프레데터래. <laughs> 프레데터.